김문아, 나 혼자서 사십오만 육천 원 벌었다. 사월 십이일, 이제 새벽 지났으니까 십삼일, 결론은 십이일. 요 하루 매출액이다. 얼른 와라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세 개 했네. 열세 개. 아까 장거리가 하나 견인 간신히 갔다 와서 타이어 했네. 그분이 시간 배려해 주셔서 나의 재능 무료 이용권을 드렸지. 해군 원사님이시더라고. 나도 하사관 출신이라고 얘기했지. 너무 고맙더라고. 내가 십육 일까지 돈 얼마 벌었는지 보여줄게. 삼월 이십오일부터 했잖아 내가. 삼월 이십오일부터 지금까지. 십육 일, 십육 일까지. 십이, 이십오, 육, 칠, 팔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 일. 십칠 일 동안 육백이십오만 육천 원 벌은 거야. 얼른 와라. 이거 네가 벌고 나 농사 지러 가야 돼. 비닐하우스도 져야 되고 건조기도 이어야 되고 건조기 비 안 맞게도 해야 되고 지금 이제 승배가 또 병아리 병아리까지 갖고 왔어요. 너 안 오면 사람 구한다. 얼른 와라.